두 번째 여행국 남자 휘성 씨입니다.
감사합니다.
아, 정말 온 몸을 던져서 휘성 씨, 예.
앉아서.
앉을까요? 예, 어서 오세요. 반가워요. 와, 아니 내가 감히 이런 얘기를 휘성 씨한테 해도 될지 모르겠는데 노래가 늘었어요. 아니, 어떻게 된 거예요 도대체? 춤도 늘고.
아, 춤은 뭐 그냥
아, 춤이 바운스가 살아있어요.
그냥 움직임 정도고, 예, 그냥 음, 살, 살이 많이 찌다 보니까 예, 힘도 좀 이렇게 대심도 좀 커지고 그런 것 같아요.
아, 아, 이건 또 겸손의 말씀이고, 노래가 늘었어는 에일리 씨가 불렀는데, 네, 휘성 씨가 노래가 엄청납니다, 지금.
네.
어, 지금 저희가요, 아름다움을 찾아서 여행 중인 벨포트호에 지금 함께 하셨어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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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예, 우리 휘성 씨, 본인을 여행지에 비유한다면 어떤 여행지가 어울릴까요? 지금 우리가 여행 중인데.
어, 제가 갔다 와본 곳에서 이제 얘기를 해야 되니까, 어, 저는 몽골 초원.
그 중에? 음. 몽골 좀 자유로운 영혼.
네, 몽골 초원이, 어, 진짜 세계 여러 곳곳을 다 가봤는데, 그 몽골 초원이 그 바다 같아요, 지평선이.
예.
그냥 완전히 그냥 초록색 그냥 바다예요.
그냥 자연 그대로의 모습 바다.
예, 그냥 사람 한 명 없이 그냥 완전히 그냥 너무 넓어서 그냥 내가 여기 내가 무슨 이렇게 대단하다 뭐 이렇게 생각했었던 것들도 다 사라지고,
그냥 자연의 일부거니 하는,
예, 작구나 나는 참
거기서 이렇게 겸허함을 느끼고 오셨는데, 저는 사실 제가 휘성 씨를 이렇게 봤을 때 에베레스트 같다라는 느낌이 좀 드는 게, 일단 알앤비계의 넘사벽이기도 하고요. 네. 그리고 늘 극한에 도전하는 그런 도전의식이 있는 것 같아요, 우리 휘성 씨가.
부끄럽습니다. 예, 그만해야죠 이제.
<laughs> 아니, 그 결론을 그렇게 가요.
<laughs> 힘들어서, 예, 힘들어서 이제는 뭐 도전 같은 거 그만하고, 어, 이제 뭐 한 우물만 팔려고요.
예. 음.
예.
한우물만, 노래만 판다.
노래는 이제 계속 해왔던 거니까 그냥 하는 거고, 어, 좀 더 이제 즐길 수 있는 거리를 이제 만들어서 그것만 계속 해야죠.